세계 축구계의 모든 불문율적인 외교 규칙을 깨뜨리는 행동으로 LAFC의 감독 스티브 체룬돌로는 자신의 제1의 스타 손흥민이 국가대표팀에 소집되는 것을 원치 않는다고 공개적으로 선언했다. 하지만 그가 내놓은 이유야말로 충격을 안겨주고 국제적인 위기를 촉발시킨 부분이었다. 그것은 클럽의 이기적인 이익 때문이 아니었다. 그것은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 홍명보의 능력을 정면으로 겨냥한 타협 없는 직설적인 비판이자 단호한 고발장이었다. 미국 전역이 경악했다. 한국 전체가 충격에 빠졌다. 설전이 공식적으로 시작되었다. 이 지각 변동의 배경은 이보다 더 민감할 수 없는 시점이었다. LAFC는 MLS 순위에서 고공행진하며 챔피언십 우승의 제1 후보로서 플레이오프를 향해 직진하고 있었다. 모든 것은 파괴적인 폼을 보여주고 있는 손흥민의 활약 덕분이었다. 하지만 그때 10월 10일 브라질과의 중요한 친선 경기를 위해 손흥민이 대한민국 대표팀에 소집되었다는 찬물을 끼얹는 듯한 소식 하나가 전해졌다. 이것은 LAFC가 시즌의 가장 결정적인 단계에서 자신들의 보물을 잃게 된다는 것을 의미했다. 손흥민이 대표팀에 합류하기 전 클럽에서의 마지막 경기를 앞둔 기자회견장에서 한 기자가 아주 합리적인 질문을 던졌다. 체룬돌로 감독님, 이 중요한 시점에 당신의 제1의 스타를 내주어야 하는 기분이 어떠십니까? 모두가 외교적인 답변을 기다렸다. 하지만 체룬돌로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는 전 미국 국가대표 선수로서 국가적 의무를 인정하는 것으로 시작했다. 저는 한 선수가 자신의 조국에 대해 갖는 의무를 절대적으로 이해하고 존중합니다. LAFC는 항상 우리 선수들이 그 의무를 다하는 것을 지지할 것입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는 목소리가 걱정으로 가득 차며 말을 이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이 특정 경우에 있어서는 저는 손흥민이 소집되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저희가 그를 이곳에 필요로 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기자회견장 전체가 침묵했다. 클럽의 이익 때문이 아니라면 대체 무슨 이유란 말인가? 미스터리는 던져졌다. 그리고 그때 체룬돌로 감독은 홍명보 감독을 겨냥한 냉정하고 무자비한 분석, 즉 자신의 전문적인 고발장을 터뜨렸다. 전술에 대한 고발장. 저는 대한민국 대표팀의 최근 경기들을 보기 위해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체룬돌로가 분석했다. 그리고 제가 무엇을 봤을까요? 저는 명확한 공격 시스템도 정형화된 연계 패턴도 없는 하나의 집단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플레이는 전적으로 개인들의 번뜩이는 순간들에 의존합니다. 그들은 재능 있는 선수들의 황금 세대를 낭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LAFC에서 우리는 손흥민의 최고의 자질들을 최적화하고 그를 해방시키기 위해 시스템 전체를 구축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는 손흥민 혼자서 혼란스러운 시스템을 최적화해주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것은 최고 수준의 재능 낭비입니다. 인간 경영에 대한 고발장. 그리고 저를 더욱 우려하게 만드는 것은 인간 경영 방식입니다. 그의 목소리가 한층 더 거칠어졌다. 불과 지난달에 그들의 감독은 언론 앞에서 손흥민의 주장 역할에 대해 공개적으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자신의 커리어 전체를 바쳤고 논란의 여지가 없는 국가적 상징이며 이곳에서 우리가 보물처럼 여기는 사람을 그토록 무례한 방식으로 대우받는다고요. 정말 믿을 수가 없군요. 그리고 불과 몇 주 후에 그는 명확한 설명도 없이 다시 결정을 바꾸었습니다. 그 일관성 부족과 형편없는 소통 능력은 바로 그들의 가장 위대한 선수에게 불필요한 불안감과 압박감으로 가득 찬 환경을 만들어냅니다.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의 취약점을 분석한 후 체룬돌로 감독은 마침내 자신의 모든 분노를 요약하는 마지막 수사적 질문에 도달했다. 그래서 저는 이 질문을 던져야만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홍명보 때문이란 말입니까? 저희는 지금 최고의 기량을 뽐내며 행복해하고 있는 저희의 가장 가치 있는 선수를 이 중요한 시기에 지구 반대편으로 보내 모호한 전술 시스템에 참여시키고 바로 그 감독 자신조차도 그의 역할에 대해 확신하지 못하는 지도력 아래에 두어야 합니까? 그가 결론 내렸고 바로 이 지점에서 그는 비판을 손흥민을 보호하는 행동으로 바꾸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손흥민을 LAFC에서 잃을까 두려워서 그가 대표팀에 가는 것을 원치 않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그의 재능, 정신, 그리고 안전까지도 그에게 걸맞지 않는 환경에 놓일까 두려운 것입니다. 손흥민과 같은 선수는 비전, 존중, 그리고 명확한 계획을 가진 감독 밑에서 뛸 자격이 있습니다. 체룬돌로의 말은 즉시 국제적인 설전을 일으켰다. 한국 언론은 분노로 폭발했다. 조선일보는 이렇게 헤드라인을 뽑았다. 미국으로부터의 모욕, LAFC 감독, 홍명보 감독 공개 비판, 국가대표팀 내정에 간섭. 대한축구협회 KFA의 한 익명의 관계자는 언론에 체룬돌로 감독의 발언은 무례하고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말했다. 반대로 미국 언론과 팬들은 충격받았지만 대부분 체룬돌로의 편에 섰다. ESPN은 이렇게 논평했다. 용감한가, 무모한가. 체룬돌로는 세계의 많은 클럽 감독들이 생각은 하지만 감히 말하지 못했던 것을 말해버렸다.
로스앤젤레스 타임스는 이렇게 썼다. 자신의 보물을 지키기 위해 싸우는 한 감독. 체룬돌로는 단지 LAFC의 감독이 아니라 손흥민을 위한 보호자처럼 행동하고 있다. 전문가들과 전설들의 반응. 미국 축구의 전설적인 감독 브루스 아레나는 이렇게 공유했다. 스티브 체룬돌로는 매우 타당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클럽 대 국가대표팀의 싸움은 영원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스티브는 상대팀 감독의 전문적인 능력을 직접적으로 비판함으로써 그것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그것은 손흥민과 같은 소중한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매우 용감하고 어쩌면 필요한 한 수일 수 있습니다. 전 미국 국가대표 알렉시 랄라스는 선수의 관점에서 분석했다. 이것은 손흥민에게 악몽과도 같은 상황입니다. 그는 중간에 끼어 있죠. 하지만 체룬돌로의 행동은 아무리 논란이 많을지라도 자신의 선수를 보호하기 위해 기꺼이 가시를 세우는 한 감독의 최고의 표현입니다. 그는 전 세계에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내 영웅의 재능을 낭비하지 마시오. 심지어 할리우드의 유명 인사들까지 논평에 나섰다. 열렬한 축구 팬인 스파이크 리 감독은 이렇게 트윗했다. 이것은 믿을 수 없는 시나리오다. 마치 한 슈퍼스타를 위한 양육권 다툼 같다. 열정 넘치는 새로운 보호자. LAFC가 기능 장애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옛 가족 국가대표팀과 싸우고 있다. 영화보다 더 극적이다. 분명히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의 기자회견은 역사적인 사건, 즉 불꽃 튀는 외교 전쟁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다. 불문율을 깨뜨림으로써 그는 단지 한 클럽 감독의 실망감을 표출한 것이 아니었다. 그는 공개적으로 자신들의 가장 위대한 재능을 관리하고 최적화하는 데 있어서 한 국가대표팀의 능력과 책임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다. 그의 비판은 홍명보 감독을 겨냥했지만 실제로는 그것이야말로 손흥민을 위한 가장 강력한 보호이자 칭송의 행위였다. 손흥민의 위상은 이제 너무나도 거대해져서 그를 차지하기 위한 전쟁은 더 이상 이적 시장이나 경기장 위에서 조용히 벌어지지 않게 되었다. 그것은 대양 양쪽의 감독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불꽃 튀는 공개적인 설전이 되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평안하시고 건강하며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와 계속해서 함께하기 위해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